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이거 이번에 발음 잘 나왔네요. 냥코대전쟁. 인터카스텔라 삼성 클리어보스입니다. 여기가 이제 그 인터스텔라라는 이제 그 옛날에 2014년도 1000만 관객 영화 제목을 패러디한 것 같네요. 이거 아주 그 물리학의 그 유행을 또 이끌었던, 관심을 또 이끌었던 영화인데, 근데 그 물리학이라는 게 뭐 저도 뭐 이과 출신이긴 한데, 물리학이라는 거는 참 아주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그런 학문이 아닌가. 근데 최근에 이 지구가 이제 어떤 그 우주로부터 초고에너지 입자가 이제 충돌했어요. 초고에너지. 그래서 이제 이게 도대체 이제 그 물리학자들이 그 이게 에너지 양이 이제 궁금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244 엑사 전자볼트? 뭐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보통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감이 잘 안 잡히니까 그럼 이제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의 에너지냐. 보통 우주에서 날아드는 그런 입자들은 1 엑사 전자볼트라고 해요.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. 244라니까. 그러니까 이제 깜짝 놀란 거지. 그러니까 물리학자들이, 그 지구에 있는 물리학자들이 놀래가지고, 야, 이거 도대체 이 입자가 어디서 날라온 거냐 해가지고 추적을 해봤대요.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런 생각을 한 거야. 이제 이 입자가 날라온 데를 추적하다 보면은 뭐 초신성이라든지 뭐 블랙홀 같은 게 있을 거다. 아니면 뭐 우주에 무슨 뭐 시공간이 틀어졌다든지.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 총 동원을 해가지고 그 추적을 했대. 이게 어디서 날라왔는지 추적하고 나서 물리학자들이 깜짝 놀랐대요. 그러니까 왜 놀랬냐? 빈 공간이었던 거예요. 빈 공간. 빈 공간에서 이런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가진 입자가 지구를 향해서 날아왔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물리학자들이 굉장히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이걸 지금 설명이 안 되니까 이게 도대체 물리학을 지금 다시 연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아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이제 뭐 대학교 교수님이고 뭐 저명한 뭐 제가 인정하는 분이에요. 뭐 직업은 이제 변호사고, 이제 그분이 이제 그 유튜브에서 이 현상을 얘기를 하면서 그러더라고. 자기는 오늘부터 신을 믿기로 했다고. 이분은 무신론자인데, 무신론이에요. 예수라든지 어떤 그 부처의 존재를 신으로 안 보는 사람인데 오늘부터 자기는 신을 믿겠다 선언하다. <laughs> 그 정도로 아주 그 충격적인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. 아주 놀라운 일인가 봅니다. 아무튼 지금 물리학계에서 난리가 났대요.
자, 아주 좀 보기 드문 고방 두 개로 클리어를 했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